다정한 남자입니다. 제 이번 시간에는 아 우리 매장에 들어온 바로 회충도마뱀 밥을 주는 시간인데, 한 놈은 이제 탈피를 하고 있어가지고 밥 주기가 좀 애매해요. 이 친구 저 허물을 벗고 있는데 나름대로 발색이 좋아진다고 좀 이상한 색깔을 또 갖고 있네요. 자, 이제 얘네들이 게사료도 먹고 귀뚜라미도 먹는데 귀뚜라미를 특히 좋아해요. 이제 빠르게 움직이니까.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애들이 밥을 되게 잘 먹거든요. 자, 밥 먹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잘 받아 먹죠. 얘네들이 생긴 거 이렇게 생겼어도요, 사실은 도마뱀이에요. 이제 왜 도마뱀인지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어요. 얘네 무슨 특징을 갖고 그렇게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도마뱀이라고 하니까 저도 도마뱀으로 분양을 할 거고요. 분양가가 생각보다 높은 종이에요. 마리당 한 십이만 원 정도인데 막상 키우면은 의외로 되게 재밌는 모습을 많이 발견해요. 밥도 되게 잘 먹고요. 그리고 생각보다 많이 온순하기도 하고, 그리고 항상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매일매일 웬만한 도마뱀들 한두 번 키우다 보면은 얘네들 뭐 뭐랄까 생 뭐 신비로움? 좀 특이함 이런 걸 금방 잃어버리게 되는데요. 얘네는 매일 보는 그 순간마다 항상 진짜 모가지 생겼거든요. 절대 질리질 않아요, 이 친구는요. 항상 볼 때마다 새로운 아이들이에요. 자, 일단 매장에 세 마리가 들어왔는데 이 친구들 지금 이제 제가 저번에 얘네들 영상으로 공개하고 이제 조회수가 한 삼, 사, 삼만인가 이만인가 나왔어요. 근데 아직까지 분양 문의가 한, 한 명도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 삼만 명이 봤을 때 단 한 명도 문의를 안 했다는 거는 한 오십만 명은 돼야지 이제 한 마리가 분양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은 꾸준히 이제 영상을 한번 띄워볼 거고요. 아, 그 한국에서 이 친구를 데려가실 분이 제가 보기에는 한 손꼽을 정도로 없을 것 같은데, 제가 이 아이들을 계속 홍보를 해서 조금이라도 한번 분양을 가, 보내면은 저는 앞으로 어떤 사업을 해도 다 성공하지 않을까 싶은 그런 자신감이 생깁니다. 자, 저와의 싸움 같은 거죠, 이 아이는요. 파충류는 일단은 약간 그런 게 있어요. 강아지나 고양이하고 다르게 뭐라 해야 되나, 반려동물로서 키우기보다는 좀 흥미 위주로 키우는 경우도 많긴 한데요. 실제로 이런 약간 좀 비주류라고 해야 되죠. 독특한 종이 그런 부분이 좀 강하기는 해요. 다만 일반적으로 비주류라고 하면은 사람 손을 거의 안 타고 좀 되게 어려운 사육 환경, 키우기 힘든 그런 난이도 때문에 비주류라고 하는데요. 이 친구는 생각보다 키우기도 쉽고 환경도 되게 쉬운 편이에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비주류 중에서도 이제 애완동물로 키우기엔 좀 적합한 종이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링리스도 종류가 많은데 얘네들은 일단 밥을 잘 먹, 보기 좋네요. 다른 링리스들은 도마뱀밖에 안 먹어서 키우기 힘들거든요. 근데 진짜 뭐 해충처럼 생겼다, 아무리 봐도. 밥 되게 잘 먹죠. 근데 먹성은 되게 좋은데 사냥을 더럽게 못해요. 예전에 매장에 있었던 애 같은 경우에도 귀뚜라미를 하루 종일 쫓아다니면은 한 마리 먹을까 말까 했거든요. 그러니까 종 자체가 사냥을 못하는데 특화가 된 것 같아요. 근데 이번 애들은 게사료에 별 반응이 없다. 저번에는 되게 잘 먹었는데. 와, 진짜 못한다 사냥.
왜 이렇게 쳐다봐? 예? 넌 얼굴 찍어버린다. 찍는다. 진짜 찍는다. 진짜 찍는다. 일단 legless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장에 세 마리밖에 없긴 한데요. 암수 구분은 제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이거는 구글링을 통해서 한 번 더 알아보도록 하고요. 얘는 그래도 좀 미래가 보인다. 사냥하는 그게 있네. 잘 먹죠? 어, 내 손에 다 나, 내 손에 다. 자, 아무튼 저 하루의 일과는 얘네들 밥 주고 똥 치우기로 다 시작할 만큼 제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드는 아이들이에요. 사실 얘네 데려온다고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말렸어요. 근데 저는 이 아이들 앞으로도 계속 수입할 거거든요. 솔직히 말하면 키우는 재미가 쏠쏠해요. 자, 아무튼 오늘도 밥을 잘 먹어서 보기 좋네요. 어, 진짜 빈말로도 귀엽진 않다. 표정이 너무 그윽하게 생겼어. 자, 아무튼 이 친구들 밥 잘 먹은 거 확인했으니까요. 아, 좀 특이하고 귀여운 아이들 데려가고 싶으시면 저희 매장에 와주세요. 이 아이들 아직 남아있습니다. 영상은 마무리하고요. 자, 민철씨 다시 넣어줘요. 자, 그리고 이번에 얘네 말고도 매장에 절지류들이 또 추가로 들어왔어요. 뭐뭐 들어왔지? 민돌띠? 설명 좀 해줘.
음, 슬라이시, 슬라이시 블랙이랑
하나씩 그럼 어, 그냥 간단하게만 보여줘. 자, 여기 술라웨시 블랙 타란툴라 하고요.
암컷 아성체.
암컷 아성체. 그리고 저 큰 거 orange fringed. 옛날에 저거 치타 전설종이었잖아.
아, 전설까지 아니었어요.
전설까지 아니었어. 그때 그 맞장구 좀 쳐주면 안 돼요?
네, 알겠습니다.
왜 맞장구를 안 치고 맞짱을 뜨려고 해요?
이거 타이타이거.
타이타이거?
암컷 성체.
어, 타이타이거 큰 게 왔네. 네. 뭐 그거 말고도 지금 뭐 라오스 flame leg부터 해가지고 여기는 지금 유체들 뭐 뭐지?
이거 골든, 골든 블루렉이랑 벨린데이랑 아, 아, 악테온이랑 크루니프룸이랑.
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해줘. 어, golden black baboon, 벨린데이, 그 뭐야, 뭐야. 아무튼 악테온이랑 크로니 푸름, 아 뭐야. 아무튼 뭐 이제 들어왔대요. 다양하게 절지로 들어왔으니까요. 홈페이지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평바.